들어왔는가 보다. 씨알 좋다. 나이스. 아, 근데 오늘 또 날씨가 어, 뭐 다른 걸 갈 수 있는 날씨가 아니었어요. 지금 계속 폭염으로 계속 갱신하고 있습니다. 엄청 더워요. 오늘 삼십오 도, 육 도 이렇게 찍히던데 폭염으로 낮에는 아예 낚시, 낚시가 불가능할 정도입니다. 그래서 저녁에 할 수 있는 어, 전갱이 낚시를 선택했어요. 야, 저 보일링 하네. 보일한다, 보일링. 오, 오, 좋아. 아, 이 뜰채 될 사이즈는 아닌 것 같고. 어허. 아, 풀떼기 때문에 뜰채 돼야 되겠다. 어허. 어허. 아, 풀떼기, 풀떼기. 손맛 두 배네, 풀떼기 때문에. <laughs> 머리 장발이네. 자, 계속 빠지다가 한 마리 나왔어요. 어, 지금 이래 작은 녀석들도 으이샤, 아이샤, 아, 아쉽다. 아하, 아쉽다, 아쉽다, 아쉽다. 걔도 이 가뭄에 나오는 게 어딥니까? <laughs> 야, 아우. 이런 패턴은 갯바위 쪽으로 쳐가지고 어, 조류 흘러가는 대로 계속 흘려주고 있습니다. 뒷줄을 주면서. 그러니까 어느 지점 딱 되면 턱 하고 받아 먹어주네. 으이차, 좋다. 사이즈가 중요하나? 어? 그리고 여기 보면 어, 요새 이렇게 비닐, 비늘처럼, 이게 비늘 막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. 비닐처럼. 그래서 이런 데 입질이 박혔을 경우에 오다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정확한 뭐 상악 챔질 어, 되면 좋죠. 뭐. 근데 뭐 그거 뭐 우리 마음대로 하고 싶다고 해서 됩니까? 잘 안 됩니다. 이렇게 장, 뭐 채비가 무겁게 쓰고 조류가 많이 가는 이런 데서는 우리 뜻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아, 물론 이제 방파제라든지 이렇게 조금 조류가 크게 안 가고 입질 파악이 용이한 세트, 그럴 때는 괜찮은데 이럴 때는 사실 약간 랜덤이에요. 으이샤, 아이고, 조류까지 가져오니까 손맛이. 으이샤. 자, 이렇게 깊숙하게 먹었죠. 이렇게 깊숙하게 입 언저리가 아닌 안에 딱딱한 부위에 박히면 잘 안 털립니다. 근데 이제 뺄 때, 뺄 때 불편하죠.